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함께하는 TV 이티스타 TV 학교 기사들을 첫 번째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마우스가 진짜 잘 안 눌린다, 얘들아. 거짓말 안 치고 해봐. 그치? 한번 튕기지? 방금 봤어? 지금 계속 누르고 있는 건데 한 번씩 멈추죠? 여러분들 보시죠? 멈추죠, 한 번씩. 네, 아까 오버워치 할 때도 뭔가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된다 했더니 이거였어. 예. 마우스 또 고장났어. 이거 마우스 교체한 건데 또 고장났는데 마우스 하나 사야겠다. 마우스 살 돈도 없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는 프로토스 대 테란전, 테란 대 프로토스죠. 자, no gate 더블 넥서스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no gate 더블 넥서스로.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진짜. 와, 진짜 오늘 진짜 연패, 씨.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야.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자, 랄리포트 찍어주도록 하면서, 앞마당 멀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쭉쭉 찍어주라면서 상대방을 진짜 참교육 시켜야 될 것 같아. 자, 자, 게이트 지어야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게이트 짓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게이트 짓고 가보자. 자, 방송시간 많이 남았어. 포기하지 마. 1시간밖에 안 지났어. 좋았어. 첫 번째 경기야. 항상 긍정적으로 살자. 이티야, 할 수 있다. 너는 최고잖아. 자, 쭉쭉 찍어주라면서 가보라 했습니다. 자, 넌 최고야, 항상. 넌 잘생겼어. 넌 존나 스타 잘해, 씨발. 어? 상대방보다 스타 잘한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해. 아, 이길 수 있어, 열심히 하면. 그렇지! 정찰 들어가! 그렇지! 죽었어. 집중해라. 자, 쭉쭉 찍어주라면서. 자, 쭉쭉 찍어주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be 4개가 들어간 것 같아. 하나를 빼. 자, 앞마당인 거 확인을 했어. 상대방 이게 앞마당인 거 확인을 했으면은 분명 뭔가 준비를 하고 올 텐데, 자, 그 준비를 하는 것에 대한 대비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지금 상대방의 앞마당에 벙커를 짓던 뭘 짓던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을 확인해야 되고, 상대방이 지금 나온 SCV를 통해서 전략적인 승부를 띄울 수가 있기 때문에 SCV는 항상 따라가 주는 게 좋아요. No gate 더블 nexus를 했을 때 말이죠. 항상 따라갑니다. 뭘 할지 몰라. 막 몰래 starport 뭐 이런 거 할 수 있단 말이야. 몰스 막 이런 거. 어디 갔죠? 사라졌네. 이러면 상대방 앞마당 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 상대방 어떤 build를 쓸지 모르기 때문에 자, 정찰을 통해서 확인해 주면서 안정적으로 출발해 줄 필요가 있고요. 사정거리 돌려주도록 하면서 막아내면 됩니다. 자, 항상 말하지만 앞마당 깨지더라도 probe 숫자를 최대한 유지해주면서 운영을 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하겠고요. 자, probe 또 죽어주면서 상대방이 치고 나오네요. 이거 앞마당에 pylon 지어도 됩니다. 이제는 dragoon이 나왔기 때문에 probe랑 같이 비비면서 오지면서 싸우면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는 각이 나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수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좋아요. 아니 SCV 아까 밑으로 가지 않았냐 얘들아. 그죠? 이거는 나가요. 예. 나가고 어차피 사정거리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걸 움직이는 순간 죽는 거고, 예. 자, 가면 됩니다. 이건 막아야지. 예, 이건 안 돼. 사정거리가 되기 때문에 상대방 손해예요. 이 플레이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사정거리 되면 막는 거예요. 저쪽에 있는 벙커는 위협적이지 않아. 뭐 nexus를 때리니 뭘 때리니 아무것도 위협적이지 않아. 넌 끝났어 이 테란아. 한심한 테란. 바보. 메롱. <laughs> 자, 좋았어. 자, 컨트롤.
Upgrade complete.
쪼이기. 탱크 안 할걸요? 갑니다 그냥. 와, 시즈모, 아, 투팩이네. 막았죠? 가볍게 막을 수 있는 build예요. 쫄지 마요. 항상.
쫄지 말고 싸워. 그렇지! 지지는 쳐라, 이야! <laughs> 이겼어. 자, 이렇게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네요. 기쁘네.